와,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.
잠시 후 공연이 시작되고
많이 기다리셨죠? 이 산청을 대표하는 산청이죠.
의상까지 완벽하게 갈아입은 예서는 임시 대기실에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팬들 앞에선 환하게 웃던 것과 달리 다소 긴장한 모습.
네, 힐링 산청 산청.
이럴 땐 아빠의 응원이 특효죠.
우리 모든 게 하고 아름다운 날씨에 이곳 또 지리산의 정이다.
잘할 수 있어. 화이팅해.
반갑습니다.
한 차례 예서의 기운을 북돋아준 후에야 관객석을 향해 가는 민아 씨. 오늘은 예서의 할아버지 할머니도 함께합니다.
감성 괴물 반전 소녀 빈예서 양의 무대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침내 시작된 예서의 공연. 예서는 과연 어떤 무대를 선보일까요?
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원이야.
언제 긴장을 했냐는 듯 빼어난 가창력을 선보이며 실력을 뽐내는 예서.
가는 세월
열한 살 소녀의 맛깔난 노래에 분위기가 한층 달아오릅니다.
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트로트만 부르면 백팔십 도 확 바뀌는 반전소녀 빈예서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전 소녀의 매력에 확 빠진 관객들.
어, 오늘 어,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해서 전국에서 많은
그런데
트로트나 뭐 가요 이런 노래가 사람이 한 사람을 표현한다고 해서 그게 그게 다 묻어 나오지는 않거든요, 사실. 어느 정도 살아온 후, 후 배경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저는 개인적으로. 그래서 더 마음이 아픈 거예요, 예서가. 아마 어렸을 때 환경이 그렇다 보니까, 그랬다 보니까 예서도 예서 나름대로 한이 가슴속에 한 구석에 남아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마음이 아픈 거죠. 네.
나이답지 않은 예서의 무대를 보고 있자면 아빠는 생각이 많아집니다. 마음속 상처를 감추려고 더 밝게 웃는 건 아닐까. 한설인 저 노랫소리엔 어떤 응어리가 맺혀 있는 걸까. 어린 딸 걱정에 이렇게 빛나는 순간에도 가슴이 저린 아빠입니다.